재개발로 부자 된 줄 모르고 5만 원짜리 한 장 던지던 아들. 나는 올해 70을 넘겼다. 평생 세탁소를 하며 자식 셋을 키웠는데 며칠 전 우편함에 낯선 봉투가 꽂혀 있었다. 도시재개발 보상 통지서, 토지 보상금 95억, 건물 35억, 합계 130억. 순간 손이 떨렸다. 기쁘기보다 무서웠다. 이 사실을 자식들이 알면 그들의 마음이 변하지 않을까? 그래서 결심했다. 사실을 숨기고 초라한 모습으로 자식들을 찾아가 보기로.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도연아, 엄마가 수술을 해야 한단다. 수술비가 2천만 원쯤 든대.
어머니, 요즘 사정이 좀 그래서요. 이거 택시비라도 쓰세요.
그가 건넨 건 5만 원 한 장이었다. 둘째 수진이는 어땠을까? 미용실에서 손님들 앞이라며
죄송해요. 지금은 힘들어요.
그 한마디 남기고 돌아섰다. 그런데 며칠 후 소문이 났다. 130억 받았다더라. 그리고 놀랍게도 두 아이가 동시에 나를 찾아왔다.
어머니, 이제 저희 집으로 오세요. 제가 모실게요.
무슨 소리예요, 오빠? 어머니는 제가 모실 거예요.
하루아침에 효자가 되고 효녀가 됐다. 5만 원도 아까워하던 아이들이 이제는 130억 앞에서 서로 어머니를 모시겠다며 싸우고 있었다. 돈 앞에서 드러나는 인간의 얼굴, 내 자식들도 예외가 아니었구나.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아시겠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아직 한 명이 남아 있었다. 그 아이의 선택은 풀버전에서 확인하세요.